14번째 문제를 보자. Fx의 식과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을 텐데 기역, 니은, 디귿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자. 먼저 기역, k가 마이너스 3일 때 gx가 f의 x 플러스 3의 절대값일 때라는 얘기지. 그럼 이때 g의 0 마이너 좌극한이라면은 f의 3 마이너스의 절대값이 돼. F의 3 마이너스면은 요 정도 점을 생각해서 0이라고 정해주면 되고, g의 0, 이거는 f의 3 함수값의 절대값인데 3일 때 함수값 0이 되겠다. 따라서 기역을 참으로 판단하면 돼. 니은을 보자. 니은은 fx 플러스 gx가 x가 0일 때 연속이 된다. 연속이 되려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모두 같을 때가 되어야 되는데 확인을 해보자. 우선 이 fx의 그래프를 보면은 좌극한은 1이라고 하면 되겠고 우극한과 함수값은 둘 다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되겠다. 그럼 이 둘의 값이 서로 같아야 되는 상황이잖아. 1 플러스 g의 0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1 플러스 g의 0 플러스가 같아야 되니까 g의 0 마이너스에 2를 더한 게 g의 0 플러스랑 같다. 그 gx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좌극한과 우극한의 차이가 2가 되는 지점이 과연 있느냐? 자, 그럼 이 fx 평행이동을 한 다음에 절대값을 취하는데 우선 절대값을 취한 그림만 그 개형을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한 것이 gx의 개형과 똑같겠다. 정확한 위치는 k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그 개형은 똑같다. 그럼 이 그래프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의 차이가 2가 되는 지점이 없지. 일단 모든 점에서 연속이고 유일하게 불연속인 곳은 x가 3일 텐데 좌극한과 우극한의 차이가 1이다. 2가 되는 곳은 없어. 그래서 니은에서 얘기하는 x가 0일 때 연속이 되는 거는 불가능하다. 기역을 참으로 니은은 거짓으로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다.
자, 이번에는 디귿을 판단해보자. 디귿은 fx 곱하기 gx가 x는 0에서 미분이 가능한지를 보라는 건데, 우선 fx 곱하기 gx 미분한 식은, 그럼 x가 0일 때 미분이 가능하려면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일치해야 돼. 0일 때 좌미분계수 하면은 0 마이너를 집어넣은 거고, 우미분계수라면은 0 플러스를 대입한 값. 이 두 값을 비교해야 되겠다. 먼저 그 전에 미분 가능 이전에 연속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fx 곱하기 gx가 x가 0일 때 연속이 되는 것부터 찾아보기로 해. F의 0 마이너는 1, f의 0 플러스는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니까 g의 0 마이너, g의 0 플러스, g의 0이 전부 0이 되는 위치를 찾아줘야 되겠다. 우선 gx 그래프 개형부터 생각을 해볼게. 정확한 위치는 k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 형태만 먼저 표시해 보기로 할게. Fx의 절대값을 취한 그림을 표시해 보면은 이렇게 되겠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x좌표들은 k의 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데니까 여기는 이렇게 제거해 놓고, 제거라기보다는 이렇게 해놓을까? Fx를 k만큼 평행이동한 게 fx-k니까 여기는 k-1, 여기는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 k 플러스 3, k 플러스 4 이렇게.
자, 그러면은 G의 0, 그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전부 0이 되는 위치를 후보지를 찾아봐라. 그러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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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요 네 군데가 되겠다. K-1, K 플러스 1, K 플러스 2, K 플러스 4. 이 네 군데의 위치가 0이 된다면 그때 gx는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전부 0이 돼. 자, 그러니까 k값이 될 수 있는 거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일 때. 그래야 k-1이 0이다, k 플러스 1이 0이다, k 플러스 2가 0이다, k 플러스 4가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우선 fx 곱하기 gx가 연속이 될 수 있는 k의 값을 후보지를 먼저 찾은 거야. 자, 그럼 이제 각각의 k값에 따라서 미분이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해 보자. 먼저 k가 1일 때 볼까? F'의 0 마이너스, 그러니까 0보다 작은 쪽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하면은 여기는 그 값이 1이 되겠다. 그리고 g의 0 마이너는 항상 0이 되는 곳을 일부러 찾아놓은 거지. 그리고 f의 0 플러스는 마이너스 1. 이쪽에 접선을 생각하면 되지. 근데 g의 0 플러스는 0. 그래서 이쪽은 어차피 0이 되는 거니까 생각할 필요가 없겠어. 그래서 이 f의 0 마이너 g prime 0 마이너하고 f의 0 플러스 g의 0 플러스 이쪽만 더 집중을 하자. F의 0 마이너 함수값을 뜻하지. 그러면은 여기도 1로 고정이 돼 있는 상태. 그리고 k가 1일 때니까 지금은 0인 지점이 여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0보다 작은 쪽에서 접선의 기울기 g prime 0 마이너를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되지. 자, f의 0 플러스 이쪽에 이제 함수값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g prime 0 플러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1이라고 해주면 돼.
자, 그럼 이 부분 확인해 보니까 어때? 둘 다 마이너스 1로서 같은 값이 되는 거지. 그래서 k가 1일 때는 미분이 가능하겠다. 자, 이런 식으로 k가 마이너스 1일 때를 생각해 보자. K가 마이너스 1일 때도 지금 여기 붉은색으로 표시한 부분들은 어차피 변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이 파란색으로 돼 있는 부분만 확인하면 되겠다. K가 마이너스 1이다. 그 얘기는 x가 0이 되게 하는 점이 이제는 이 부분이 되는 거야. 여기다 이렇게 0이라고 표시해 두자. 그럼 g'의 0 마이너스, 요쪽에 접선의 기울기 생각하면은 마이너스 1이 되겠다. 그리고 g'0 플러스, 이쪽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면은 0으로 정하면 되지. 그래서 이번에는 마이너스 1과 0 서로 값이 다르다. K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미분이 불가능해. 자, 이번에는 k가 마이너스 2일 때, k가 마이너스 2라면은 0이 되는 위치가 이제 여기가 되는 거지. 그럼 역시 g'의 0 마이너 g'의 0 플러스만 확인해 주면 되는데, 여기는 g'의 0 마이너나 g'의 0 플러스가 모두 0이 되는 위치야. 그럼 k가 마이너스 2일 때 미분이 가능하다고 판단할 수가 있고, k가 마이너스 4라면 자, g'0 마이너가 마이너스 1이 되겠다. G' 0 플러스는 1이 되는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 k가 마이너스 4일 때도 미분 가능. 이렇게 해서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세 군데고, 그때 모든 k의 값의 합은 마이너스 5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